자, 그 다음 종목이 이제 아까 YBM넷 종목도 이제 오전에 눌림목 자리에서 들어갔던 종목입니다. 어, 두 번째 여기 눌림목 자리에서 원신이 커피숍에서 커피, 커피 드시다가 이제 출석하신다고. 아이고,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자, YBM넷 같은 경우에서는 자, 차트가 어떻게 움직이는 차트냐. 요런, 요런 삼각수렴. 이렇게 가운데로 모아주는 삼각수렴. 여기서 거래량이 폭발하면서 매수가 들어오면은 급등, 매도가 들어오면은 하락입니다. 자, 요거 잘 잡아가는 법 알려드릴게요. 요 삼각수렴 패턴이 너무 이쁘게 나와서 제가 말씀드리는 건데, 자, 잘 보세요. 삼각수렴이 고점은 낮아지고 저점은 올라가고 해서 모아주는 차트, 가운데로 딱 모아주는 차트. 여기서 매수가 많이 들어온다 그러면 급등, 매도가 들어온다 급락. 체결을 보고 빨간색이 많으면 급등을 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요. 근데 파란색이 많으면 급락할 가능성이 큽니다. 그래서 와이비엠넷은 제가 따로 옆에다 두고 보고 있었어요. 근데 매수가 많이 들어오길래 아, 일 차 파동 한번 나와줬구나. 그리고 나서 눌러주는 걸 봤는데 어? 생각, 생각보다 여기 구간을 잘 버텨줘요. 오케이, 확인했어. 자, 그럼 두 번째 구간은 얼마나 올라가 줄까 봤더니 여기까지 또 올라와 줍니다. 여기 구간까지. 그래서 눌러주는 건 보자 했는데 매수 구간 드렸었죠. 여기서 이제부터 자, 여기 구간 매수 이렇게 이렇게 잡으라고 매수를 드리고 나니까 불과 한 삼, 사 분 만에 급등을 해서 또 올라갑니다. 이렇게. 그래서 또 여기 구간을 받쳐주죠. 익절하고 여기서 이제 자, 여기 구간을 이탈하면 이제 슬슬 익절할 타이밍이 나오는 거예요. 여기서 이탈한다. 근데 여기서 만약에 익절 못했어요. 아, 그럼 익절 못했구나. 자, 여기서 반등 나왔을 때 어? 여기 못 버, 뭐, 여기 못 올라가네? 하면 여기서 익절하시면 돼요. 그리고 나니까 쭉 빠지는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쭉. 아, 정말 청산매매 기법이 내가 수익률 지키는데 정말 안성맞춤인 매매 기법이구나 하시는 거를 아실 겁니다. 자, 실제로 여기서도 반등 나왔을 때 여기 구간을 못 뚫으니까 다시 내려오죠. 그럼 생각보다 저기 저항선이 굉장히 강한 거예요. 강한 겁니다.
그래서 똑같이 이제 여기서 지지부진하게 흐르다가 이제 주가가 결과적으로 빠진 차트고, 여기서 봐야 될 거는 이 삼각수렴 패턴을 꼭 잘 봐야 되겠다. 나중에 매매하다가 일봉상, 분봉상, 뭐 주봉상, 월봉상 다 상관없습니다. 자, 분봉보다 강하게 일봉, 일봉보다 강한 게 주봉, 주봉보다 강한 게 월봉입니다. 연봉에서 주, 이 삼각수렴 패턴이 나올 가능성은 거의 없기 때문에 어, 일봉이나 어, 주봉까지도 약간 뭐 가능할 것 같은데, 주봉에서도 거래량이 좀 그 주에 좀 많이 터져줘야겠죠. 터져주는 차트들이 좀 나와야 된다. 자, 고점 부분이 이렇게 좀 낮아지고 저점 부분이 이렇게 올라가는 이런 차트. 확실하게 뭐 이쁘게 딱딱 맞아 떨어지는 건 없어요. 얼추 맞아 떨어지면 됩니다. <laughs> 캔들들이 위에서 아래에서 이렇게, 이렇게 점점 이렇게 좀 줄어든다. 그리고 캔들의 크기가 점점 줄어들면 돼요. 캔들의 크기가 점점 줄어드는 모습들이 나오게 되면 이렇게도 나오고, 아니면 완전 길게도 나올 때도 있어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길게 나올 때도 있고 짧게 뭉툭하게 이렇게 탁 나올 때도 있습니다. 이런 차트가 있고, 이제 패턴으로 봤을 때 이런 식으로 나온 차트도 있어요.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나온 차트는 캔들들이 이제 고점은 점점 낮아지고 저점을 계속 지켜주는 이런 식으로, 여기서 이제 거래량이 잘 나와주고 매수가 들어오게 되면 급등을 합니다. 올라갈 확률은 이제 한 칠십 대 삼십? 이런 식으로 이제 매수가 들어오게 됐을 때 한 칠십 대 삼십 정도 되고, 반대로 고점은 똑같은데 저점이 계속 올라간 차트들이 있어요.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차트 되는 거는 이런 식으로 쭉 빠질 가능성이 있는 차트예요. 내가 매매를 하다가 이런 차트를 발견하고 이런 그림이 나온다. 어, 차트는 그냥 낙서판이라고 생각하세요. 계속 그려보세요. 뭐 이것저것. 막 추세선도 막 그려보고 뭐 그림 나오는 거 같은 거 있으면 다 그려보세요. 한번 그려보다 보면은 제대로 된 그림이 이쁘게 나오는 구간들이 있을 겁니다. 그럴 때, 어, 이 매매 단가들을 좀 잡아가시면 되는 거고, 제가 패턴별로 또 정리를 해서 또 올려놓고 예로 또 들어놓을 만한 것들이 있으면 또 올려놓을 테니까 그런 걸 잘 보시고 따라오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와이비엠넷은 삼각수렴이 이쁘게 나와주는 차트가 나오는 종목이었다.